안녕하세요. 부드림TV의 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용산역 맞은편에 위치한 래미안용산더센트럴 오피스텔 C타입입니다. 래미안 용산의 장점은 첫 번째로 교통입니다. 용산역 1분 거리에 있고 신용산역과는 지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LS타워, 아모레퍼시픽, 용산 아스테리움까지 모두 다 지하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후 신분당선까지 지하로 연결이 된다면 더욱더 가치가 높게 평가받을 듯 합니다. 용산역에 있는 아이파크몰 백화점, 용산 CGV, 이마트, 영풍문고, 신라면세점 등이 있어서 걸어서 영화를 보거나 장을 보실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추후 민족공원이 완성되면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공원 메리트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촌 한강공원과 용산 가족공원이 가깝습니다. 래미안은 5층부터 19층까지가 오피스텔, 20층부터 40층까지가 아파트입니다. 5층 옥상 정원은 오피스텔에서만 사용하는 피트니스, 비즈니스실이 있고 20층 스카이브릿지에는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오피스텔 평면도입니다. 긴 직사각형 구조로 침실, 거실, 주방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선호하는 구조입니다. 전용면적 14.4평으로 신혼부부도 많이 거주하는 사이즈입니다. 이제 오피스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의 복도를 지나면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안쪽이 침실인데요. 래미안 오피스텔의 장점은 수납 공간입니다. 빌트인 붙박이장에 천정까지 수납 공간이 있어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창가 쪽으로 가면 환기 가능한 문이 있고요. 20호 고층 라인으로 아모레 퍼시픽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건물에 거리가 있고 양옆은 트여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요. 왼쪽으로는 남산 방면이, 오른쪽으로는 민족공원이 살짝 보입니다. 보통 기둥 안쪽으로 침대를 많이 배치하는데요. 침실을 가리고 싶으신 분들은 보이는 기둥 옆으로 책장이나 파티션을 놓으면 현관에서 침실을 가릴 수 있습니다. 거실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TV와 소파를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림을 걸고 싶으신 분들은 못보다는 픽처레일을 사서 달면 회실할 때도 깔끔합니다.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수납 공간 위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조리대로 사용하시거나 바 의자를 놓고 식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동선이 편리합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방면입니다. 아래에 밥솥 놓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후라이팬을 놓는 곳이고요. 옆은 일반 수납장입니다. 싱크대 밑 공간에도 여유가 있고요. 주방 바닥에는 절수 패드가 있어서 수도를 절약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곳까지 손이 안 닿아 쓰기 불편한 공간인데 선반이 매끄럽게 나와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도 팬 분리대가 있습니다. 긴 수납장에는 양념과 소스통을 넣을 수 있어요. 요리하다가 심심하시면 TV를 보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필수품인 콤비 냉장고 역시 삼성 제품입니다. 직사각형 구조에만 있는 책장입니다. 책뿐만 아니라 가방과 시계, 향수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이제부터 이 문을 다 열어볼 건데요. 아래 수납 공간을 비롯하여 문을 다 열고 찍어보았습니다. 이 붙박이장은 옷을 행거로 거는 공간은 없지만 개서 수납할 수 있게 칸칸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열면 세대 전기함이 나옵니다. 맨 마지막이 신발장으로 우산 보관함도 있고 아주 넉넉합니다. 왼쪽에 있는 장들을 보여드렸고요. 맞은편에 있는 장도 보여드릴게요. 삼성 세탁기 9kg가 마련이 되어 있고 세탁기 옆에 있는 긴 장을 열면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나옵니다. 열어서 사용하고 쏙 닫아놓으면 깔끔합니다. 세탁기 옆에는 세제 보관함이 있습니다. 브라켓을 옮겨서 위치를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세탁기 위에는 빨래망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깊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현관 쪽에 있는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있어서 바닥에 물이 튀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세면대와 거울 수납장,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있는 옵션입니다. 매일 날짜와 날씨를 알려주는 버튼인데요. 퇴실 전에 누르면 일괄 소등이 가능한 버튼입니다. 래미안 오피스텔은 한 층에 27개의 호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 공간이 넓고요. 각 층마다 쓰레기 투입구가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층에서 편하게 버리실 수 있습니다. 재활용은 부피가 있기 때문에 지하로 내려가셔야 돼요. 일반 엘리베이터 3개에 이사용 엘리베이터 1개, 총 4개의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래미안 용산 최근 투자 문의와 임대 문의가 많은데요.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미리 예약한 순서대로 물건을 드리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